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 콩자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갈 중에 작은 자갈, 콩자갈. 먼저 계단실에 타일 말고 콩자갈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타일 너무 식상하잖아요. 그래서 우니언의 느낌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재질이 바로 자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갈을 접착하기 전에 먼저 지금 제가 바르는 것은 콘크리트 접착 강화제라고 해요. 흔히 몰다인 또는 몰그린이라고도 많이 불리죠. 2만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철물점에서 몰다인 하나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한 통 주실 겁니다. 붓이나 롤러를 사용해서 미리 그 시공 부위에 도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본격적인 그 교반 작업을 해볼 거예요. 콩자갈을 믹서기에 넣고 에폭시를 부어서 교반하는 작업입니다. 에폭시는 콩자갈 전용 에폭시를 사용했고요. 이 한 통에 약 콩자갈 3포에서 4포 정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콩자갈은 한 포 정도 가지고 한 0.5회배 정도 깔 수 있었던 것 같아요. 0.5회배 좀 덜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이런 전용 믹서를 사용했지만 그냥 드릴에 믹서 날을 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콩자갈을 해당 부위에, 시공 부위에 붓고 미장을 쓱싹 쓱싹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 제가 이렇게 미장을 그 미장칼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평평하게 이렇게 밀어주는데, 이때 에폭시가 찐득거리기 때문에 미장칼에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에폭시 신나라는 걸 활용해서 붓으로 미장칼을 한 번씩 닦아주면서 작업을 하면 훨씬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꿀팁이죠? 자, 1일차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2일차는 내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끈한 국밥 하나 때려주고요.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니 눈이 소복하게 내렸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예쁜 쓰레기. 고양이 발자국이 너무 귀엽네요. 넉가래로 한번 시원하게 싹 밀어주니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작업 이틀째 계단실을 완료하고 나서 홀 부분을 마무리해 주려고 합니다. 홀 부분은 저 일전에 보셨던 깎이오도시 영상 보셨죠? 그때 사용하고 남은 깬자갈을 사용해서 미장을 해 줄 겁니다. 에폭시 수지 미장. 방법은 동일하고요. 믹서기로 교반해주고 바닥에 미장을 고루고루 해주면 끝! 초보자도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쉽게 나옵니다. 초보자가 하기에도 정말 알맞은 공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찌니의 콩자갈 셀프 시공 끝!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